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아주 아주 극한의 상황에서 이 리눅스 친구가 아주 아주 슈퍼 플레이를 해주었어요. 사실상 솔쿼드였고 후반부의 어떤 은폐 덕분에 아주 후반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한번 보죠. 비행기 뭐 소소했는데 이게 스쿼드 경기거든요 지금. 그래서 찰리로 왔는데 핫바디 친구가 일이 생겨서 잠수를 하게 되었고 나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듀쿼드가 되었습니다. 서클이 한번 주었기 때문에 비행기가 이렇게 되었죠. 그래서 서클 6시 타겠다는 생각. 쌈이 아무도 없었고 서클이 이렇게 되었다. 비행기적으로는 소외가 없다. 대략적인 소외를 타면서 이렇게 진행하려고 했는데 가다가 적을 발견. 이거 DMR이었으면 죽였을 텐데 일단 스나로 몸샷 맞추고 시작하겠다라는 생각이지만 좋지 않았죠. 그냥 AR로 베릴로 쐈어야 됐다고 봅니다. 상대가 커버 사격 가고 있네. 이거 300m 넘어서 킬각은 바로 안 떠요. 이쪽으로는 이제 힘들다. 주인이 먹혔기 때문에 이쪽으로 크게 돌아서 이 능선으로 풀어가야겠다라는 생각. 근데 서클이 완전 도망갔죠. 이러면 좀 암담하거든요. 발견. 여기 적. 일단 우리 못 봤으니까 쏘지 말아야죠. 발소리도 너무 크게 내면 안 되고. 연막, 페이크 연막. 저쪽으로 시선 분산되게. 친구가 하나 보이고 폭을 더 오래 코킹해야 돼요. 너무 너무 빨리 까버리니까 상대가 반응하고 숨어버렸죠. 이게 지금 폭은 위치는 좋았는데 상대가 반응을 해서 이거 여기 있었으면 죽었겠죠? 이러면 안 되죠. 코킹 더 해야 돼요. 이 친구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디서 날라왔는지 모를 것 같습니다. 일단 서클인. 리누스 친구가 우측각으로 연막 뿌리면서 진입.
하나 기절. 저는 이걸 기절시키고 바로 위치를 바꿨어야 돼요. 폭이 날라올 거기 때문에 아군 쪽으로 바로 뺐어야 됩니다. 폭이 날라오죠. 정면에도 있고. 개피. 여기서 회복을 하지 말고 바로 뺐어야 돼요. 폭이 하나 더 날라올 거예요. 네, 그렇죠. 이건 포지션 미스입니다. 여기서 하나 기절시키고 반피였기 때문에 바로 이쪽으로 쭉 뺐으면 살 가능성은 있었어요. 아군 커버가 되기 때문에. 서로 커버가 안 되는 위치로 온 건 미스긴 합니다. 이 친구들이 기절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쪽을 주시하겠죠. 사운드 나고 서클인, 멀리 사운드, 이쪽에 사운드. 코앞이죠? 한 50m 밖에 안 되겠죠? 이거 바위가에 이건 좋지 않은 판단이라고 생각돼요. 여기서 화염병으로 3명이 죽었다고 하죠. 초대박 히트를 쳐서 3명이 죽었다고 해도 그 이후 액션이 없습니다. 폭이 없기 때문에 푸시를 한다? 뭐 그럴 수는 있죠. 그러나 그건 초대박 히트 쳤을 때고 기껏해야 화염병으로 1명 죽겠죠. 그러면 나머지 두세 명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이후의 수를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한 명도 안 죽었죠. 그러면 내 위치만 드러나고 저 친구들이 내 쪽을 보겠죠. 그러면 그 다음 서클이 튀었을 때 진입하기가 힘들 거예요. 화염병은 아주 악수였습니다. 집가에 저기 있는 게 스크스 소음기. 서클이 그냥 힘싸움 센터 쪽으로 됐기 때문에 이 친구들 힘을 빌려서 서클 진입 각을 봐야 돼요. 근데 능선으로 봤을 때 여기가 능선이고 여기가 좀 들어갔죠. 그러면 이쪽으로 이 능선을 확보해 나가면서 가는 이쪽 루트가 더 좋다고 생각돼요. 실제로 보면 여기가 내리막길이고 여기가 능선이죠. 어딨어? 이쪽을 보면 여기가 저지대고 여기가 고지대죠. 능선 음영으로, 맵상의 음영으로 체크가 가능하죠. 이런 데서 이제 고지대에서 미리에서 찍어 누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했어야 됐겠죠. 근데 이 친구들이 화염병의 방향을 못 읽어서 그랬는지 시선을 투자하고 있긴 하네. 저쪽에서 올 거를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서클 20초.
서클 진입각이 잘 안 보이죠? 이 친구들은 포탑 한 명 세우고 3명이 서클인 진입. 좋아요. 좋은 움직임입니다. 서클 맞으면서 집가 한 명 일단 우측으로 도는 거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까지 구상 소리 안 들려요. 리누스 친구가 이 틈에 이 친구가 이렇게 와서 이 친구들을 죽여줄 거기 때문에 그 틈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모습 좋아요. 이 1번 친구들은 움직일 거면 같이 푸시를 같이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번 판에서 이 L 친구가, L 트랜스 친구가 아주 수훈장입니다. 이 친구 덕분에 우리가 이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금 이 친구가 헤집어줘가지고 26번 친구들이 완전 박살났습니다. 이 친구도 완전 쌉개피거든요. 이 친구가 두 명을 다운시켜줘서 뒤를 쳐줬기 때문에 이 친구까지 죽여주고 그러고 죽어줘요. 그래서 정신 차려보니까 2대1. 킬로그를 못 읽었지만 이 친구가 기절이었기 때문에 사실 실질상 1대1이죠. 살짝 뒤로 돌려보죠. 푸시를 했고 기절이기 때문에 주변에 친구가 있겠죠. 그러나 그 친구는 멀리 돌아갔죠. 2대1. 서클은 센터. 투척류 많이 챙겨놔야 되고, 시야 높은 이점을 이용해서 시야 확보 중. 적 확인. 이 정도 거리는 폭이 애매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맞았어요. 근데 아깝게 실패. 능선 따라서 능선이 우각으로 돌 수 있게끔 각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우각으로 가는 거 좋고. 좋았어. 킬각. 요렇게 해서 끝이 났죠.
이번 편에서 사실상 듀쿼드로 시작이 되었고, 중간에 제가 포지션 변경을 안 해서 솔쿼드가 되었는데, 이 L 트랜샌드 친구가 가장 몸집이 큰 스쿼드를 뒤에서 잡아줌으로써 킹메이커가 되었고, 그리고 장렬히 전사해 주었죠. 리누스 친구의 이 능선으로 돌파하는 판단 자체 하나로 게임을 유리하게 끌어갈 수 있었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무리할게요.
Parking lot. Yeah.